여기 A가 있다고 하고 빼기 3, 빼기 2가 있고 B가 여기 있다고 할게. 그래서 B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A, B라고 두고 이제 연장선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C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clears throat> 2AB랑 BC가 같다고 했으니까 내가 얘를 2K라고 하면은 이제 BC가 2K가 되고 AB가 K가 되겠지. 기억 날려나 이거? 막 3 곱하기 이렇게 있을 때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얘랑 얘랑 최소공배수 K 이렇게 잡는 거 맞지? 그러면은 얘가 3K고 얘가 2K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그러면은 얘도 2랑 1의 최소공배수가 2니까 최소공배수 K 해서 2K라고 잡은 거야. 그럼 BC가 2K고 AB가 K다 이렇게 잡을 수 있고, 그러면은 AB 대 BC가 1대 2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1대 2가 돼야 되니까 이제 이게 비율이 1대 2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있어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쳤을 때 1대 하고 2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이 있을 것 같으니까 얘가 이제 18,7 여기가 18,7 이렇게 돼. 근데 이게 1대 2니까 2에서 2를 빼면은 1대 1인 거 맞지? 그러면은 봐봐. 일단 여기가 18, 아니 18이 아니지. 뭔지 모르네. A, B라고 할게. 그리고 얘가 빼기 3, 빼기 2인 거 맞지? 이 두 가지 상황이 있을 건데 일단은 얘 먼저 볼까? 얘 먼저 볼게. 그럼 이게 지금 이 점 B가 선분 AC의 1대2 내분점이잖아. 그러면 얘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닌가? 3분의 M x2 N x1 해서 빼기 6, 콤마 3분의 M y2 7 그리고 N y1 빼기 4. 그러면은 3분의 12니까 4, 3분의 3에서 1 이렇게 돼서 아, 일단 4,1은 답 중에 하나겠다. 그리고 또 이제 얘를 보면은 근데 얘가 1대1 내분점이니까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닌가? 2분의 18 더하기 a, 2분의 7 더하기 b다라고 쓰면 되고 얘가 마이너스 3이 되고 얘가 빼기가 되면 되겠다. 그래서 a 더하기 18은 빼기 6이 돼야 되고 a는 빼기 24가 되면 되고 7 더하기 b 나누기 2가 빼기 2니까 7 더하기 b는 빼기 4가 되고 이항해주면 빼기 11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얘가 빼기 24, 빼기 11 이렇게 되니까 가능한 게 4,1이랑 마이너스 24, 빼기 11 이렇게 되겠지. 이거 두 개가 답이야.